아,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엘지 씨엔에스에서 블록체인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윤창득입니다. 어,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고요. 또, 어, 이런 자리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비즈니스를 협업할 자리라든지 또, 어, 저희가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어, 그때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하고 의견을 좀 교환하는 시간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뭐 다들 엔에프티에 대한 이야기 많이 말씀해 주셨고요. 또 뭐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도 어, 상당히 많은 내용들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른 것보다 엔에프티 시스템이라는 거를 만드시거나 또 발행이나 유통시장에 진출을 하고자 하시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하면 아이티 서비스를 잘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전략, 저희 자사만의 전략에 대해서 아주 짧, 짧게 좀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이야기하셨지만 아까 뭐 비트코인이 언제 나왔냐 이야기하셨는데 이천구 년, 뭐 십오 년도에 smart contract에 대한 개념도 나왔고요. 어, 뭐 하이퍼레저라는 기업용 private 블록체인도 십육 년에 출시가 됐습니다. 엔에프티도 이천십칠 년에 사실은 개념이 나와서 어, 십구 년도에 성장을 좀 했죠. 그 한 칠천오백만 유에스 달러였는데 그게 에, 하반기 들어가면서 한 사십오 배의 성장, 시장의 규모가 성장이 되고 있죠. 또 최근에 에, 물론 코인과 엔에프티는 좀 다르지만, 어, 중앙은행에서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도 한번 발행해 보겠다라고, 어, 파일럿 모의 시험도 현재 한국은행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를 아마 신문지상에서들 많이 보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이런 트렌드가 있고요. 또 엔에프티 하면 제가 이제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엔에프티를 치면 빅데이터 분석에서 연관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엔에프티 하면 일단 거래소입니다. 엔에프티를 사고 팔으셔야 되니까 그 거래소 기능이 있는데 이 거래소는 primary 시장과 secondary 시장이 아마 있는 걸로 최근에 이제 많은 발행 시장에서 기업들이 고객에게 발행 시장의 엔에프티를 reward 차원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비즈니스를 add도 하고 계시고요. 또 전문 거래소 뒤에 나오겠지만 오픈시 같은 글로벌 top 회사들은 어, secondary market에서 아주 시장을 크게 좌지우지하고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코인, 토큰, 씨비디씨 다 여기 전문가시니까 그 차이점을 많이 아시고 계실 걸로 생각은 하는데 토큰 하시면 과거에 버스 토큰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배가 좀 되신 분들로 제가 이해를 해도 되겠죠. 코인과 토큰은 조금 차이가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것 같고, 씨비디 역시 중앙에서 발행하는 currency로서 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NFT 시장이 어, 우리가 디지털 아트나 collectivity 또 피투이라는 다양한 형태의 엔에프티가 발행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중에서 과연 NFT 시장의 마켓 쉐어를 가장 크게 잠식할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다들 위협적이지만 피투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그 엔터테인먼트 또는 게임 시장에서 뭔가 팬덤 같은 내용을 형성하고 그걸 통해서 돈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시장이 좀 빠르게 형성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최근에 많은 게임사들이 이 피투이를 어, 가지고서 그동안 게임사에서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하려는 노력들을 하고 어, 계시는 걸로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 그 대기업도 사실 요지 있게 쳐다보고 있고요. 또 경쟁사로서 어, 이 경쟁이 아니라 어떻게 같은 협력 파트너로서 끌고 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엔에프티의 valuation에 대해서 관심도 많으시죠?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어떤 엔에프티를 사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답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삼의 블록체인 입장에서 맞지 않지만 제삼의 엔에프티를 평가하는 그런 기관도 새로운 먹거리로 우리 백오피스의 하나의 기업 형태로 존재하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 명품을 만들어 파는 분들이 실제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교합해서, 이제 결합을 해서 연동을 해서 어, 블록체인 시장에 좀 뛰어들긴 했는데, 최근에 메타버스에서 명품사들이 메타버스의 아바타들이 들고 다니는 명품, 어, 디지털 명품들이죠. 그걸 직접 판매하는 이제 그런 시장도 형성이 되고 있고요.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primary market, secondary market에서 각자 영역에서 기업들이 어, 성공을 이뤄나가고 또 도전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하면 또 이 엔에프티를 통해서 나오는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가 DeFi 시장, 그리고 아시겠지만 다오, 우리 Constitution 다오라는 이름으로 뭐 며칠 전에 아마 기사가 난 것도 아마 들어서 알고 계신데, 여기도 새로운 시장의 먹거리가 있지 않겠나. 엔에프티가 NFT 자체로서의 시장이 있지만 이 엔에프티의 생태계가 확대되면서 다양한 새로운 영역의 비즈니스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어, 저희도 준비하고 있고 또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이 준비하고 계실 걸로 생각하고 있고요. 또 씨비디씨의 사이드 체인이나 레이어 투의 기능들을 이용한 여러 가지 기술적 검증이 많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웹 삼 점 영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준비 단계다라고 저희들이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좀 <laughs> 죄송스러운 이야기지만 어느 레포트에서는 엔에프티 시장의 시장의 형성, 기대치가 정점에 이르렀다라고 보는 시각도 사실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초기 단계이지만 어, 지금 시장의 기대치는 상당히 정점이고 앞으로는 조심스럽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사실은 하고 있거든요. 수요는 조금인데 공급이 굉장히 많아지면 이 엔에프티의 가치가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고요. 또 그 이걸 보유하고 있다는 flex라 그러죠. 또는 팬덤, 어, 특정인에 대해서 가격이 크게 이제 valuation 돼서 실제 시장의 가치보다는 훨씬 더 jump up된 그런 엔에프티도 상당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또 발행이 최근에 이제 씨투씨 발행이 아니라 비투씨 재단에 의한 어, 그런 이제 유명 작가들을 모아서 발행하는 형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조금 <laughs> 우후죽순으로 사실 나오기 때문에 이 발행을 많은 수요가 감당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엔에프티를 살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층은 현재 코인 거래소에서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로 저는 추측이 되는데, 아마 계좌 가지신 분이 한 칠백만, 뭐 팔백만 정도 예측이 되고 있고요. 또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여기에도 상당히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의 계좌가 한 육천만 계좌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사람들을 잠재적 고객으로 봤을 때 현재 발행되고 있는 엔에프티가 과연, 어, 이런 수요를, 수요가 이런 공급을 다 충당해낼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어, 법 제도도 아직 완비가 안 됐습니다. 뭐 지금은 현재 엔에프티를 가상자산으로, 어, 보고 있는, 어, 것도 있는데, 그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 소비자에 대한 보호나 이런 것도 아직 준비가 더, 어, 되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자금 세탁, 트래블 룰 이런 것도 많이 정비가 돼야 되죠. 제가 사실은 굉장히 리스크만 많이 말씀드렸는데, 리스크는 꼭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새로운 기회가 되니까 저희는 이러한 리스크를 잘 극복해 나가도록, 어, 할 예정입니다. 뭐 엔에프티 시장 사실은 보시면, 어, 이십 년도에 많은 리서치사들이 예측을 했는데요. 어, 이십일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한 백팔십 퍼센트의 씨에이지알을 보이고 예측을 했는데, 사실은 현실로 드러난 거는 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 어, 실제 시장이 예측보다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더 up돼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엔에프티 시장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도 보면 아실 것 같습니다. 또 이 엔에프티 시장이 중간중간 jump up하는 여러 가지 변곡점이 있습니다. 아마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십칠 년도에 크립토키티, <laughs> 이제 저도 십팔 년도에 블록체인을 하면서 이 게임을 다운받아서 해봤는데 죄송하지만 방법도 잘 모르겠고 너무 재미없고 너무 속도가 느려서 아, 글쎄 제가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엔비에이 탑샷들, 팬덤 문화죠. 우리나라는 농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모르겠다, 죄송합니다. 농구 팬들한테 죄송한데 미국에 비해서 팬덤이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은 엔비에이의 짧은 동영상, 그 다음에 스타의 카드 이런 것들이 실제 아날로그 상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게 디지털 영역으로 들어와서 거래되는 것들이 폭발적으로 나왔어요. 이게 엔에프티랑 접목이 되면서 이십 년대 호황을 이루고 있고요. 뭐 그 비플 <laughs> 관련한 오천데이 잘 아실 것 같고, 아까 뭐 많이 설명이 나왔지만 엑스 인피니티 같은 피투이가 또 엔에프티의 주름을 잡았죠. 우리나라의 위메이드, 위맥스라는 코인을 발행한 어, 위메이드 게임도 역시 여러분들 잘 아실 것 같고, 아까 또 설명한 크립토펑크라든지 이 원숭이 같은 어, 이런 아주 독특한 희귀성 어, 어, 그 디지털 아트가 새롭게 이제 자리매김하는 겁니다. 왜 제가 많은 것도 있지만 이걸 말씀드리고자 하면 어, 많은 엔에프티의 시장 과정 중에서 이러한 이벤트들이 한번 jump up하는 그런 큰 계기가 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국내 이제 요거 우리의 거래소나 일 차 primary 시장, secondary 시장을 어, 한번 장악해 보겠다라고 나서는 기업들이 좀 있죠. 가장 유리한 거는 아마 코인 거래소를 담당하는 국내 사 개사 코인 거래소가 아마 이 엔에프티로 확장을 하고자 하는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고, 현실적으로 베타 버전 또 출시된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유리한 이유는 아시겠지만 투자할 수 있는 고객의 집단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또 가상자산이라는 어, 국가에서 제정한 어, 그런 규정을 많이 준수하고 있기 때문에 엔에프티 역시 코인처럼 가상자산과 관련한 규제를 받아야 된다면 기존의 규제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코인 거래소가 가장 유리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잘하시는 데가 이제 우리 카카오 그라운드엑스 쪽에서 열심히 잘하고 있죠. 뭐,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이게 넘어가 버렸네요. 이게, 예, <laughs> 말로 빨리 진행하라는 걸로 하고, 글로벌 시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로벌 시장에는 오픈시라는 회사가 어, 상당히 이 시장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또 바이낸스 같은 거래소 시장도 독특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엔에프티 시장의 생태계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분류가 됩니다. 아마 어, 저희들이 생각하는 그 각 기업에서 이 생태계의 어느 부분에서 강점을 보이고 실제 엔에프티의 시스템을 만들어서 고객한테 어필할까에 대한 고민들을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바라보는 생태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즉 엔에프티의 원천, 크리에이티브 역할을 담당하는 원천을 만들어내는 이 아이피 영역입니다.
이 원천과 일 차 창작, 이 차 창작을 통해서 실제 원천을 만들어내는 그런 아티스트들과 그것들을 잘 모아서 어, 소위, 소위 말해서 coordinate하는 그런 재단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이러한 그 창작물을 발행 시장을 통해서 엔에프티로 발행하는 역할들. 어, 일 차 발행에서는 일 차 발행한 내용들을 가지고 내부에서 유통도 가능하죠. 그러나 내부의 유통은 내부 mainnet에 또는 내부, 어, 컨텐츠나 생태계에 그, 어, 한계가 주어져서 시장을 확장하는 데는 여러 가지 제약 요소가 있으니 secondary market, 즉 다양하게 발행된 시장들을 개인과 개인 또는 집단과 집단의 거래를 연결시켜주는 이 차 유통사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요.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이 차 유통, 일 차부터 아이피부터 일, 이 차 유통까지 확대가 됐을 때 여러 가지 백 오피스의 새로운, 어, 여러 가지 기능을 담당하는 역할들도 나오겠죠. 즉 엔에프티를 평가한다든지 또 DeFi 모델이 있죠. 어, 이런 엔에프티를 저장하고, 어, 저장한 사람이 이자를 주고 또 빌려서 대출까지 해줘서 실제 서비스를 얻는다든지, 그리고 최근에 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그 지갑에 대한 탈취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하면 개인들의 자산 또 기업들의 자산을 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어, 지갑의 안전 보관에 대한 기술들도 역시 나오게 되는 그런 다양한 생태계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 이 엔에프티 시장을 구축할 때, 에, 가장 강조해서 많은 기업들이나 많은 개인분들이 이 조금 주요하게 또는 여러 가지 이, 이 팩터로 생각하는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요인이 있습니다. 엔에프티의 생태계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어, 많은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실제 발행을 할 때는 수수료가 상당히 많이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수수료가 <laughs> 이더리움 기반에서 그 가스비를 감당 못해서 새로운 hard forking이 돼서 어, 또 다른 mainnet 위에 수수료가 좀 더 적은 데로 다시 발행을 하는 그런 형태가 좀 있었고요. 또 하나 두 번째는 시스템, 즉 발행되는 mainnet의 안정성과 성능입니다. 퍼블릭 블록체인은 상대적으로 성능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가 있고 안정성에 대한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어, 최근에 이제 모 mainnet도 어, 사실은 시스템이 잠시 죽어서 실제 발행을 못하고 거래가 안 된 경우도 있었는데 성능과 안정성에 대한 것들을 다 어떻게 답보할 수 있느냐가 문제인 거고요. 세 번째는 이 최근에 어떠한 것도 재미가 없으면 이 엔에프티의 시스템이나 생태계에서 쉽게 진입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user friendly 또 유저들이 쉽게 적응하고 거기에 게임의 요소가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 즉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 디지털 익스피리언스를 많이 반영한, 반영을 한 그런 요소들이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번째는 확장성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블록체인의 mainnet의 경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것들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발행이 되어 있다고 해서 이더리움이 모든 블록체인의 mainnet을 장악할 거다, 저희들은 그렇게 보지 않고 새로운 것들이 많이 hard forking돼서 새로운 mainnet들이 나름대로의 강점을 가지고 차별화 전략을 가지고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즉 이 팬덤들이 사용 소비자들이 따라다니는 그런 mainnet과 확장성이 좀 잘 이루어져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wallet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NFT 발행을 하거나 NFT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참으로 많은 다양한 wallet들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하게 되는데요. 아마 <laughs> 이거에 대한 비번이나 키 관리, 뭐 mnemonic code에 대한 여러 가지 영어에 대한 것도 저장하시고 참 고통스러운데, 이거를 통합해서 나의 자산들이 여러 개 흩어져 있지만 한 번에 통합해서 볼 수 있는 멀티 디지털 자산에 대한 wallet, 에, 요것들이 반드시 중요한 요소로 저희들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마지막으로 엘지 씨엔에스 자랑을 하면 저희는 그 다섯 개의 어, 핵심 이슈를 해결할 수 있는, 또 이러한 생태계를 주름 잡을, 주, 이러한 생태계를 리딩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어, 여러 가지 이슈를 가지고 저희들이 이 구축 전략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라는 그런 어플리케이션 위에 엘지 씨엔에스가 가지고 있는 모나체인 위에 일 차 발행을 할 수도 있고요. 또 고객이 원하면 고객이 원하는 public 블록체인에 어, 실제 에, private이 아닌 public 블록체인에 일 차 발행도 가능하도록 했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private 블록체인에서 public 블록체인으로 이 차 발행도 사실은 어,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확장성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메타버스가 됐던 새로운 어, 유행하는 어, public mainnet이 오면 interoperability라는 그런 기술적 그, 어, 기술, 기술을 검증해서 유용하게 효율적으로 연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 마지막으로 multi wallet을 기능을 좀 제공해서 많은 지갑들이 에이피아이 기능을 통해서 나에게 내가 소유한 모든 wallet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구축 전략을 가지고 어, 많은 파트너들과 어, 고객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시간이 좀 길어져서요. 어, 뭐 엘지 씨엔에스는 아시다시피 저희가 서-, 저희의 성공이 <laughs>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고객분이나 파트너의 성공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기업의 성공 가치로 저희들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블록체인만큼은, 어, 저희 엘지 씨엔에스가 먼저 좀 앞장서서 여러 가지 리스크나 바람도 좀 때려 맞으면서 깃발을 들고 먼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은 파트너와 고객들도, 어, 저희랑 같이 이, 이 블록체인의 생태계를 주름잡는, 어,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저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